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무과금으로 장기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저는 신석을 굉장히 많이 모으고 있거든요. 거래를 통해서 신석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올려놨던 허리띠가 팔렸네요. 천이백 신석이나 됩니다. 이거 굉장히 싼 값에 내놨는데 제가 지금 팔아보니까 일단 싼 값에 빨리 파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세가 금방금방 떨어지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많이 팔았는데요. 신석을 지금 이천팔백구 개 누적해서 모았습니다. 시가로 따지면 한 칠만 원 상당이 되는데요. 이거를 모아서 향후에 이제 무과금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석은 지금 당장 뭐 장비를 구매하거나 이런 데 쓸 생각은 없고요. 계속해서 거래소에서 물건을 팔아서 계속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향후에 분명히 쓸 일이 생길 것 같거든요. 저는 지금 신석을 한 군데에만 썼는데요. 바로 어디냐면 이 장비 보관하는 보관함이 부족해서 그걸 늘리는 데만 썼습니다. 지금 최대로 확장했거든요. 이거 제가 많이 팔아보니까 알게 된 게 여기 장비 도감에 있잖아요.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아이템이 좀 이렇게 나쁜 아이템도 비싸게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도감에 등록된 아이템은 꼭 시세를 확인하고 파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모르시고 그냥 십 신석에 팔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도끼 같은 경우도 사십오 신석이나 되잖아요. 그래서 꼭 시세를 확인하시고 시세보다 가급적 싼 가격에 팔면 빨리 팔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시세가 떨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싼 값에 빨리 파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정산 내역 보니까 이천팔백구 개인데 아, 이 정도면은 진짜 많이 모은 것 같은데요. 한번 상점에 가서 진짜 시세가 칠만 원이 상당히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천 신석이 오만 오천 원 정도죠. 그래서 제가 거의 삼천 신석 가까이 모았으니까 시세로 한 칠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무과금이지만 거래를 통해서 충분히 이렇게 신석을 많이 모을 수 있으니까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